와, 미친.
와, 죽을 뻔했다 진짜로. 그대로 갈 뻔했다.
아, 시끄러워. 카베이라. 여기 뚫어야 되겠지? 아씨. 아, 여기 달리네? 지나갑니다. 얘들 왜 이리 못하?
4 last operator standing.
뭐야? 아니 얼음님!
내 앞에서 두부 죽었어.
아니. 와, 딱 각 나와서 긁었는데 얼음님이 같이 떨어지네? 들어간다.
Op 4 eliminated.
뭐 하십니까 중간?
근데 두부야, 너 죽은 건 얼음 탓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난
발키리 통 어디 있어?
아씨. 노란 계단 예거.
아, 아까 밖에 나와서 잡았어야 되는데.
아! 아니!
망게임이니. 망게임 다 됐니.
나 분명히 풀핀데 갈기면서 나오는 걸 죽었다고?
2층으로 하나 올라갔어요. 엘라. 엘라 가운데 방 2층.
얘가 아직도 사게.
왼쪽에.
얘가 사각. 나이스.
아이리스 바로 왼쪽. 거기 계단에 하나.
15 seconds remaining.
신하님 왼쪽 왼쪽.
Op 4 last operator standing. 10 seconds.
바로 들어가자 이거 바로.
와, 안 보여, 안 보여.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빨리 봐.
알리바이 거 다 부쉈어요.
이거 아래가 이거예요.
와, 진짜 이건 아니지. 아다리가. 그냥 참.
뭐하니?
뭐하는지 모르. 건강 치료술 드셨네.
영창 쪽 프로스트 P60 정도 돼요. 60.
이 앞에 리전다 있는데.
쟤네가 있구나. 그래서 사이트.
공사랑 쪽 예거였어요. 공사랑. 흰금방 예거. 뭐야?
얘거 잡았어요.
중계랑 CCTV.
중계 리전, 중계 리전. 온다. P20.
One OpFor remaining. Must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와우.
지난해 뒤.
OpFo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나 테두리.
그러면은 막 몰래 방송 타임을 해놓고 막 갑자기 켜지는 거야 하고 있다가.
10 seconds.
그러면 방송 켜졌네?
5 seconds before insertion.
공사장
더 신경 쓰이겠다 임마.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얘네 지하죠?
그러겠죠?
응 조심.
잡았네.
뭔지 모르겠어요. 뭐 룩이겠지.
늑 잡은 걸걸요? 아, 그럼 우리 더
벅? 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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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벅. 벅이 등 벅벅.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개웃기네. 벅이 등을 벅벅. 너무 재밌고.
아 진짜 60프레임 너무 좋다.
설층 이스 SW.
오케이.
물도 반응 왜 이리 튀어? 끝이 아니야. 알리바이 있다 알리바이.
펄스 컷. Wow!
잘한다 우리 팀. 사이트 안에 마이스터.
저 2층 진입. 울프 핑 가는?
나와봐. 그런 거 있어.
You located a bomb.
아씨, 드론 깨졌다.
아니 잠깐 미친 새끼.
응 아니야. 소음기 때문에 죽은 거야.
이미 잠깐 한 방에 누웠어.
응 아니야.
한 명 잡았습니다.
나온다 말하지 보고 있었는데.
아, 그 말하려 했는데 말했다.
나 저쪽 벽 깨러 가야 되겠다. 진원이 1층 뚫려 있어.
1층에 펄스 있어.
1층에 펄스 소리 들린다.
Clear.
추가비가 밀렸구나. 진원님 줄 알았어.
울프 방금 구멍 내가 써서 만든 거야. 어, 그거 내가 사는 거야. 야, 뭐야?
사운드 진짜.
오른쪽 캐. 어, 추가 D50.
펄스 어디 있는 거야?
펄스 내 왼쪽 아까 진한님 뚫은 벽. 그 다음에 여기 용머리 쪽에. 뭐야 이 소리 삐비비. 아니 기합던 소리.
여기가 터진
진한님 여기.
이게?
펄스 여기. 나왔어, 펄스 나왔어.
Nice.
아. 계단.
추가
Set to blow it up.
계단은 사이트 하나랑 계단 하나.
OpFor last stop standing.
Last 사이트. 거기. 계단 쪽으로 간다. 계단 쪽으로. 아.
OpFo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laughs>
미쳤나봐 진짜로.
A 예고 하나.
나 화장실 들어간다. 리전터 근처에 있었는데. 아이씨.
제가 지금 어그로 끌고 있어요. 나이스.
2층에 엘라 있다.
리전 다운이고. 아, 리전이라 그 뺀. 예고. 뚫을게.
안 떴어.
어?
아니야, 와, 머리 까였어. 엘라 반.
엘라 잡았고.
아니, 안 뚫린 거 실험가?
지금 추적 중.
들어가. 아, 뭐야? 아, 사이트 들어갔어.
네.
아, 소리가 안 들려.
아, 연사력 딸려서 졌어.
어.
아니 피자님 왜 이렇게 핑계가 많아요?
엘라.
그럼 트위치 하세요.
청 데미지 무시하고 가는데 씨. 첫탄머리.
어, 욕하는 거야 지금? 나한테?
예, 첫탄머리.